안녕하십니까, 장재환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광주시민 장재환입니다. 정말 인간만사 새옹지마고 음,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게 인간 인생사라고 하는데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알 수가 없어요. 일단 오늘 지금 뭐야? 열한 시 사십오 분, 사십오 분이네요. 이제 <laughs> 열한 시 사십오 분. 이제 이 옷을 입고 있는데, 서남당 옷을 입고 있는데, 이제 잠시 후면은 열두 시면, 오늘은 열두 시 지나면은 십일은, 사월 십일은 이 옷을 입을 수가 없어요. 왜? 음, 선거 위반, 위반이니까 이 옷을 입을 수가 없어요. 근데 뭐 집안에서는 입을 수 있죠. 뭐 집안. 누가 봤나? 지금, 지금 열두 시 안 됐어. 아직 멀었어. 음, 열한 시일지도 몰라. 아무튼 잘, 어, 구 일 오늘까지 아유, 한 이 주간 엄청 수고했습니다. 십팔, 삼, 사, 칠, 팔, 구, 십, 십이 일, 십이 일이군요. 이십팔 일부터 선거 시작해가지고 십이 일 되는데 엄청 고생했습니다. 개고생했습니다. <laughs> 아침에 나가지고 저녁에 들어오고, 음, 제가 원래 그 업무하는 게 있었는데, 직장에 다녔는데 연차 써가지고 이렇게, 음, 어떤 사람을 도와준다는 게 참, 이렇게까지 도와준다는 게, 음, 물론 전에도 있었죠. 마음이 원하, 마음이 감동이 되면은 그때 수원에도 가고 서울에도 가고 서울구치소에도 이틀 동안 있었어요. 그때 이재명 대표에서, 예? 서울구치소 단식 중에 서울구치소 구, 음, 구속적부심인가 영장 실질검사가, 어, 영장 청구가 되는데 구속 적부심인가 아무튼 구속 결정하는 거에, 아유, 네 시, 네 시, 다음날 네 시에 판교에 나와가지고 그 비 오는 날, 아유, 비 맞고 개고생했었다. 마음이 있으면 합니다. 마음이 있으면. 자, 오늘 구 일인데 여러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음, 우리 이제 저는 이제 지금은 송영길 대표, 우리 광주의 자랑 호남의 아들, 고흥 출신 북성중, 아니 고흥 출신으로 중흥초 북성중 대동고를 졸업한 호남 사람이에요. 호남 사람, 광주 사람입니다. 광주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을 눈여겨봐야 하지만은 그 삶이 또 눈여겨봐야 할 그런 대목이 있어요. 국회의원을 다섯 번 했고 인천시장까지 했는데 자기 집 한 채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어떤 분은 또 얘기하더라고요. 그런 거는 잘못한 것이다. 왜? 적어도 자기 집 한 채는 있어야 하지 않느냐. 그걸 그렇게까지 남한테 기부하면서, 기부하면서 어렵게 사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어떤 분이 하시더라고요. 한편 그 이야기도 맞을 수가 있어요. 저, 저도 생각해 보죠. 일단 저부터 살아야죠. 저부터. 저희 집, 저희 가정이 먼저 살아야죠. 그 다음에 다른, 음, 가정을 돌보고 나, 이웃을 돌보는 것이겠죠. 예. 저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요. 그게 맞는 거예요. 사, 누구한테 그러게 당신, 당신은 못 살더라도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고, 음, 그렇게 베풀면서 살아. 그러면 빰 맞아요. 빰 맞아. 내가 먼저 살아야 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잘 먹고 내가 잘 살고, 음, 평안한 이후에 네 남을 돌보고, 응, 남에게 베풀고, 음, 나누고 그런 것이지요. 그게 인간, 인간 사람 심리고, 그게, 음, 누구나 갖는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걸 나쁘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응, 그걸 <laughs> 당신, 응? 좀 가난하더라도, 응? 더 어렵게 사는 사람 돌봐줘요. 집이 없어도 그렇게 돌보, 돌봐줘요. 그렇게 하면 빰 맞는다니까. 뒤지기, 뒤지기 맞아. 음, 그 말, 그분의 말씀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어요. 자기 집, 어느 정도 자기 집도 있고 어느 정도 살 정도 한 이후에 이웃에게 나눠주고 베풀어줘야지, 그렇게 집 한 채 없이 그렇게 가난하게 그렇게 살면은 가장으로서 옳지 않다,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길래 음, 그 은연중 그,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 음, 나도 그, 그 말씀에 충분히 공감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한편 또 이런 또 어, 변명 아닌 변명을 해 주었죠. 뭐냐면은 우리의 가치관과 그분의 가치관은 다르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가치관을 그분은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아, 내가 좀 어느 정도 살고 내가 어느 정도 음, 여유로움이 있을 때 그렇게 이웃에게 베풀고, 응? 나누고 이런 이래야 하는 것이지. 내가 쪼들리고 어렵고 힘들게 사는데 이웃에게 계속 나누고 베풀고 하면은 바보, 바보 소리. 제가 생각엔 그래요. 저 가치관으로서는 그 바보라 이거예요, 바보. 그런데 그것이 맞다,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송영, 송영길 대표님과 남영식 여사님처럼 그렇게 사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감동이 된 거예요. 그렇게 본인의 형편과 어려움이 있지만은 그걸 이제 음, 형편과 어려움이 있지만은 그걸 영상이 촬영이 되는가 모르겠네요.